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가 오늘 묵상 구절입니다. 그 가운데 칠 절과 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방금 읽은 구절을 잘 관찰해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 한 날이라는 것은 어떤 때입니다. 그때가 어떤 때입니까? 하나님께서 아시는 한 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르시고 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날. 그 날은 어떤 날일까요? 이런 날입니다. 어두워 갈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두워 갈 때, 그때 우리의 인생이 어두워질 수 있다, 힘들 수 있다는 거죠. 고난이 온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은 왜 고난과 왜 어두운 가운데 우리를 집어넣는가, 왜 환난을 주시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빛이 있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제 큐티 본문처럼 연단하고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데, 그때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집어넣고 뒷짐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추어 주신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신다. 그리고 무엇을 주시는가? 이렇게 나오죠. 생수. 생수를 주신다. 살려주신다. 생수가 솟아나서 흐를 것이라. 생수가 그 다음 솟아나서 그 다음 흐를 것이다. 생수가 솟아나서 흐르는 것을 경험해야 된다. 은혜죠. 고난 가운데 당하는 은혜입니다. 고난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리고 생수를 솟아나게 해서 흐르게 하시고 그걸 마시게 하는 거죠. 이때 어떤 역사가 날까요? 하나님을 알게 되죠. 하나님 만나게 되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예배가 살아나게 되죠. 저는 이 구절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정말 소중한 메시지를 듣게 되는데 바로 이 메시지입니다. 깊은 고난의 날에 하나님은 빛으로 오신다. 깊은 고난의 날에 하나님은 빛으로 오신다. 아멘. 당신의 고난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뒷짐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빛으로 찾아오십니다. 마음도 어둡고 인생도 어두캄캄하고 길도 보이지 않는 그 인생의 어두운 타이밍 때 하나님께서 빛으로 당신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생수를 주시고 생수를 마시게 합니다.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때 당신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거죠. 그때 진정한 예배자가 됩니다. 살아있는 믿음이 되는 거죠. 힘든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빛으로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생수를 마시는 경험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가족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어두운 가운데 있는 것처럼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빛으로 그에게 찾아가 주시고 생수를 마시는 은혜 경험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자로 서게 해 주십시오라고 간구하십시오. 놀라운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저경기도 고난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생수를 마시는 경험을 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빛의 경험, 생수의 경험, 그 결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놀라운 사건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